오늘은 카타니아에서 베네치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게이트 열려서 입장하고 있어요. 사람 많네.
베네치아 가는 사람 많네.
저희는 여기 숙소에서 짐 놓고 저기 베니스 시내로 가려고 합니다. 저기가 시내 본섬이라고 하던데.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본섬으로 가서 감베리 파스타 점심 먹고 그 주변 시내 구경할 예정입니다. 다행히 숙소 앞에 트램 T1이 바로 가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거 타려고 가고 있어요.
응,
왜? 아니, 여기 저희가 트램 타고 가려 했는데 트램 티켓을 파는 저기 담배 가게가 있거든요. 타바치?
응.
뭐이라고? 근데 여기가 보니까 지인이 말로 여기 점심에 그 뭐라 그러지? 그 쉬는 걸?
해피아워.
해피 아워? 뭐 이래서 좀 쉬나 봐요. 중간에, 점심 중간에. 그래서 옆 가게에 물어보니까 3시 반에 다시 연다고 그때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응.
조금 있다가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니까 뭐 자판기라도 만들어야지 뭐.
그니까
그거 없으면 그냥 사지도 못해?
티켓 머신이 있으면은 좋을 텐데. 아, 지금 마켓도 닫은 거구나.
어, 이거야 마켓. 닫았어.
아, 야, 여기 이 시간에 그냥 닫았나 보다. 저 가게만 그냥 열려 있었나 보다.
아무것도 못해.
얘네한테는 진짜 해피 아워긴 하다. <laughs> 이렇게 좀 쉬고.
아니, 마트도 닫을 줄 몰랐네. <laughs> 열렸다.
다행이다. Tram ticket one way four please.
어,
사람 많네.
응.
San Marco, Forte Marghera.
어때?
신기해. 이렇게 섬 차로 그냥 트램으로 가니까. 그리고 지도 보니까 계속 그냥 하나의 섬인 줄 알아.
네.
여러 개지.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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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이 다리로 그냥 이어져 있으니까. 가자. 걸어서 한 13분?
빨리 가보자. 이따 탈 때도 여기서 타면 되나 보다.
여기서 왔다가 쭉 가나 봐.
응, 응. 곤돌라도 있다.
오. 여기가 이렇게 베니스에서 뱃사공이 노래 부르면서
근데 이제 노래 부르면 안 된대.
소음 공연 때문에? 아.
곤돌라가 너무 많아서.
<laughs> 야, 근데 많긴 하다, 여기. 좌우로 지금 몇 개가 보이는 거야. 뱃사공이 있었어.
<laughs> 저거 자격증 따려면 어려운 거 알아?
놀라 뱃사공. 아, 그래?
막 실기, 필기도 봐야 되고, 꼭 베네치아 사람이어야 되고, 그리고 뭐 하여튼 조건이 많대.
아. 근데 좀 힘들어 보여.
돈 많이 번대.
힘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많이 벌겠지.
배가 많이 다니면.
맞아. 이게 버스야, 버스. 수상버스. 2번 써있잖아. 사람 진짜 많다.
아, 그러네. 많이 탔다, 얘.
와, 여기도 멋있다. 멋있는 다리를 만들어놨네.
그러네. 아, 대박이다. 그냥 <laughs> 우리,
그냥 너무 일상화되어 있지.
그게 신기해.
아무렇지 않아.
그게 신기해. 그냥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지금 생각했는데 그 일상화가 맞아.
<laughs> 얘네들은 아무렇지 않아. 그냥 평범해.
그냥
저게 그냥 버스 스테이션이야, 그냥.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림 같다.
진짜 신기하노.
<laughs>
신기하노.
진짜 신기하노? 여기인가 봐. 이 노란 간판. 아니, 도저히 메뉴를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저희 지금 그냥 구글 메뉴 사진들 있거든요? 그냥 그거 보여주려고요.
스파게티가 써있는 거에는 감베리가 안 보이고.
여기 봉골레도 있다.
아, 봉골레 맛있겠다.
그러니까. 그럼 파스타만 두 개 할까?
그것도 괜찮아.
그치.
봉골레 먹자. 아, this one please.
예.
봉골레야. And 근데 엄청 많이 줘. 그 바지락이랑 홍합.
연기가 펄펄 난다.
응? 어, 호불호 있다 그랬지.
어, 어.
뭔지 알 것 같아.
아, 그래? 왜? 살짝.
좀 그 해산물 비린내 많이 나.
헉? 진짜?
좀 세. 어, 많이 난다.
어, 그래? 번역이 잘 못 먹겠네.
조금 처음에 윽 이러 그렇게 돼.
아, 진짜?
지인이도 먹어봐 한번.
그래.
지인이는 괜찮아?
응.
어, 그래? 조금 나는데?
그냥 새우 맛인데? 새우 내장맛?
새우 내장맛? 어? 또 그 비린 맛이 나는데? 이게 홍합 그 비린?
응? 그래?
아, 이게 예민한 사람, 비린 거에 예민한 사람 이거 느낄 거야.
응.
이게 조금 호불호 갈리겠다. 진이가 말한 게 뭔지 정확히 알 것 같아.
음.
이거 봐, 지금 홍합이 엄청 신선하진 않은 거야.
음.
그치? 좀 나지. 야, 완전 바지락 산이다.
우와. 바지락 진짜 많이 준다.
대박이다. 맛있겠는데?
우와. 근데 바지락이 되게 조그마다.
여기 들어있는 거.
얘는 좀 그냥 짠맛?
단맛?
막 맛있진 않은데? 맛있진 않지?
어? 난 또 괜찮은데?
그래? 아, 그럼 바꿔 먹을까?
그래. 둘 다 괜찮아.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나는 좀 이런 냄새나 비린 거에 예민하잖아.
응. 어. 응.
그게 홍합이 문제야.
음.
요거는 그 정도 아니야. 피조개 진짜 많다. 아니, 피조개 바지락.
둘 다 싹 비셨습니다.
Parmigiano di melanzane e zucchine, oder was?
어머.
Ja, okay. Moment, ja, jetzt muss ich bloß meine Finger mal rein, Moment. Wie sagen wir das halt?
나 사진 한번 찍어줘.
그래.
Ordnungs das
Okay.
Ansonsten.
와, 대박이다. 이거 발라먹기 힘들다.
그러니까 와, 엄청 많네 양이.
근데 크기는 작아도 다 있어. 다 살이 있고.
아니, 그래서 내가 건영이 먹을 때 동안 기다려보니까 이게 진짜 평이 두 가지더라. 정말 진하고 녹진하다, 비리다.
그러니까 근데 홍합이 비려. 이건 안 비려.
근데 나도 비리단 느낌은 안 들었거든?
하나도 안 비려.
그냥 진하다. 나도 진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원래 홍합이 잘못하면 비려. 바지락은 그래도 좀 해감하면 괜찮은데 홍합이 좀 비려, 비려.
비렸어? 응. 가자. 어디로 가야지?
저리로 가자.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우연히 그냥 이제 쉬면서 인스타 보고 있었는데 위대한 가이드? 거기서 무슨 와인 주유소? 이게 딱 나오는 거예요. 릴스로 저희한테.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 주유소처럼 그냥 페트병에 이렇게 와인을 주유해 주는 건데 1.5리터에 막 2유로 이렇게 해주더라고.
응. 응.
좀 좋은 와인들은 한 4유로, 5유로에 구입하는 것 같아.
응. 응.
1.5에 그거면 엄청 저렴하고 바로 그게 와인 여기 전통 그거라서 또 맛있대.
응. 응, 응.
맛도.
그래, 가보자. 그러네.
찾기 어렵겠다.
여기 이런 것도 그냥 와인들도 있네.
그냥 bottle로도 파나 봐.
Ok. Ciao.
Ciao.
Vino local.
차.
Local,
Local wine.
Local, local, white, red.
White, red.
Sparkling, sweet.
Good. Pinot noir.
Pinot
Pinot noir.
Pinot Noir, ok.
Pinot noir, please.
One glass.
Glass o bottle?
Bottle, bottle.
Bottle, bottle.
1 liter?
Così, ciapa.
어? 어, 어.
5 liter.
아,
Troppo.
Too big. <laughs> Too very big. <laughs>
Sì, del pomeriggio.
오케이, 오케이.
Ciapa, questa volta. Via, tua casa, sì, Adesso noi, sì.
Affettuosità. Buona serata.
Io fai chiaro sui 20? No, mi non so, non ho sentito.
오.
Sì, sì, euro.
와, 대박이다. 진짜 완전.
오, 가격이 우리가 찾은 거보다는 조금 오르긴 했네.
많이 올랐는데?
이게 좀 비싼 와인인가 봐, 피노 누아.
그러게.
근데 다른 데서는 비쌀 거 아니야 또.
와, 아니 근데 너무 많다. 그러니까
1.5니까 계속
아니 근데 원래는 1리터라고 그랬는데 우리 지금 거의 이거 2리터 아니야?
1.5야?
아, 1.5야? 그니까 그래서 가격이 비싼가 보다. 달라고 해야 되는데 그니까 우리가 조금.
아, 그러면 1리터가 4유로인가 봐. 아, 맞네. 그러면 500ml당 2유로면 맞네.
와씨, 나 이거 우리 이거 둘이 먹을 수 있어?
우리가 큰 걸 샀네.
오늘?
나 한 입만 먹어보자 지금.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일로 와봐.
이게 딱 땄을 때 바로 먹어봐야 이게.
마셔봐.
오, 맛있어. 오!
어때?
안 써, 안 써.
안 써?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주스 맛이야?
이게 이런 게 진짜 취하는 거다.
어.
달달한데 별로 그 쓴 맛도 별로 안 세.
어. 어.
진한 느낌인데 단데 별로 쓰진 않아. 그래서 계속 먹게 되는 거. 대신 아까 진하다 했잖아. 그래도.
응.
그래서 먹다가 딱 취할 술이야.
아, 그래?
맛있게 먹다가.
큰일인데?
잠 안 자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비행기에서 자야 될 것 같아. 그치? 진한데 단데 별로 안 쓰지?
어, 알코올 맛이 안 나.
오, 그치?
응.
살짝 주스인데 주스보다는 와인 맛이 나. 근데 진해. 그리고.
그리고 신선한 느낌이 나.
오, 그치?
신선한 과일 맛이 나. 어.
되게 괜찮아.
더 먹을 거야?
맛있다. 어.
<laughs> 아니, 얼마큼 더 먹을 거야? <laughs>
아니, 주스 같네. 이제 우리는 시내 한 바퀴 돌까?
저쪽 광장 쪽 가서 이제 슬슬 불도 켜지겠다. 그거 보고 가자.
이제 어두워지고 있으니까. 네.
와, 운치 있다. 이 다리를 지나면 펼쳐질 거야.
오, 환상의 세계 에버랜드.
<laughs> 뭐야?
바로 여기가 마르코스 광장.
응. 예.
와! 별로야?
아니, 이뻐. 근데 뭔가 이런 광장은 유럽에서 많이 봐왔어서.
엄청 크잖아.
광장이?
어. 세계에서 가장 예쁜 응접실이라고 했는데?
그래?
<laughs> 그 정도 아니야?
가장 예쁘다고?
<laughs>
유럽은 뭐만 하면 가장이래. 이건 인정. 지인이 아이 쇼핑하는 동안 나 조금씩 먹었거든.
어머! 그랬어?
이거 봐, 많이 먹었지.
그러네.
아따, 취한다이.
저기 성당 가고 저 뒤에 궁전 보이면 궁전도 잠깐 봐보자.
그래?
엄청 멋있는데? 저기 봐봐. 저 가로등도 너무 멋있지 않아?
뭐지?
<laughs> 강요하고 있는 거야, 내가?
<laughs> 살짝 왜 그러냐 너 갑자기?
아니, 이거 봐. 쭈루쭈루쭈루쭈루쭈.
아, 오, 이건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 멀리서 봐야 멋있다.
오, 이건 멋있다. 어, 이건 멋있네.
오! 파도 친다. 오!
오, 야, 파도 센데?
조심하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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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많이 쳐.
물이 엄청 세. <laughs> 여기 좀 위험한 게 누가 <laughs> 밀치면 바로 떨어져.
그니까 술 먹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집에 갈 때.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아유. 어땠어?
좋았어.
베네치아?
좋았어. 뭔가 이게 아까도 말한 것처럼 바닷물 같지가 않고 뭔가 이렇게 거리에 있으니까 계속 우리 유럽 다닌 그 강물 같아. 근데 이런 게 바다인데 이렇게 같이 제 일상생활에 있는 게 신기해.
<laughs>
아니 진짜 좀만 가면 파도 그거 넘쳐서 발 다 젖겠어.
어. 그니까 조심조심해야 돼.
생각보다 넓어. 사람들 짱 많아 저기. <laughs>
섬에?
저희는 이제 본섬 다 구경하고 숙소 가서 아까 산 와인이랑 팝콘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내일 일찍 가야 돼서 또 비행기 타거든요. 내일이 그리스로 넘어가는 날이라서 이거 와인 그래도 꽤 많이 마시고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우, 난 몰라.
<laughs> 나도 모르겠어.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든 되겠지.
Sì, ti dico, ma molto probabilmente.
못 앉았어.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어떡해.
건들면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소매치기 조심해. 어떡해.
소매치기가 나한테 오면
꾸지꾸지?
소매치기한테 똥 싸버릴 거야.
어떡해. 걸음이 빨라진다. 마음이 급해.
아니, 신호가.
신호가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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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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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빨리 와야 돼.
아, 알았어. 그 와중에 엘리베이터는 타네.
다 왔다, 씨. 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오, 진짜 지금, 오, 오, 오.
먹어보자. <laughs> 건영이 잘 해결했대요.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그래 보였어.
살 것 같아 이제.
응.
포도주가 소화가 되나?
지금도 달달하니.
맛있어, 맛있긴.
응, 진짜 진짜 술 맛이 안 난다.
그러니까 먹다가 취하는 딱 그런 거랄까?
응, 괜찮다.
이게 사람들이 딜레마에 빠지는 게 취업을 하면 이제 어쨌든 안정적이잖아?
안정적이지. 맞아.
안정적으로 고정 수입이 들어오고, 근데 이게 한번 우린 퇴사를 해봤잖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제 오잖아.
내가 안정적인 고정수입이 들어오는 회사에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게 와닿는 게 엄청 다르더라고.
음,
아니, 사실 여행하면서도 불안함이 많았지.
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지금 생각하면 엄청 용기 있는 거야.
그치.
나는 사실 우리가 엄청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 안 했거든. 뭐 그럴 수 있지 않나? 아니 우리가 사실 뭐 나이가 그게 이게 뭐 그렇게 큰 선택인가 사실 그 생각했거든.
어,
근데 큰 선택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해보니까 놓치는 게 참 많아.
큰 선택이야.
근데 또 여행을 해보니까 새로운 이게 세계가 보이니까 이제는 이게 좀 여행 오래 해야 되는 것 같아. 1, 2주는 사실 그냥 휴가로 다녀온 느낌이야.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실제로 퇴사 안 하고도 갈 수 있는 기간이.
잠깐의 일탈, 일탈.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한 달 반? 한 달 반 여행을 하니까 이제 좀 느끼는 것 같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응,
어쨌든 실질적으로 뒤처지고 있는 건 맞으니까.
응, 응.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여행 동안 돈을 벌 수 있는 걸 벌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쓰고만 있으니까 사실은 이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여행하는데 얼마 들었어요?
그치. 쓰고.
뭐 이러면은 뭐 3천만 원 들었어요 이러면 사실 3천만 원이 아니야. 왜냐면 벌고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 왜냐면 그만두고 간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월에 1,000을 벌고 있었으면은 두 달에 3천 썼다. 그럼 5천을 사실은 버린 거지.
응,
거기에 다시 취업해야 하는 시간과 경력 단절의 리스크까지 생각하면 사실은 더 되지.
그치.
근데 이제 한 달 반 정도 여행하니까 조금 값어치가 없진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어.
응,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 술 먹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뭔가 계기가 생기고 보여주고 싶다 열심히 해서 그런 게 좀 생기는 거야.
응, 어, 응.
그래서 열심히 하고 싶어. 열심히 하는 건 잘할 자신 있어.
하하하하, 그래.